미쓰에이 민 결혼식 근데 수지 혼자만 없었다. 지아도 왔고 페이도 왔는데 딱 수지만 빠졌다. 심지어 제이와이피 동기들 다 모였어. 조권 정진운 선예까지. 근데 수지 아예 언급도 없어. 그냥 아예 존재가 지워짐. 한때 미쓰에이의 얼굴이었는데 결혼식에서도 외톨이. 진짜 수지 왕따설 이쯤 되면 소름 아니냐고. 그동안 계속 조용히 감춰졌던 수지 왕따설 이번엔 너무 티났잖아. 이건 루머가 아니라 정황이야. 대체 왜 수지한테만 연락 안 했을까? 불참. 초대 못 받은 거 아니야? 행복한 결혼식인데 누군가는 또 혼자였겠지. 수지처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지만 빠진 미쓰에이 결혼식 진짜 우연일까요? 미쓰에이 민 결혼식 근데 수지 혼자만 없었다. 지아도 왔고 페이도 왔는데 딱 수지만 빠졌다. 심지어 제이와이피 동기들 다 모였어. 조권 정진운 선예까지. 근데 수지 아예 언급도 없어. 그냥 아예 존재가 지워짐. 한때 미쓰에이의 얼굴이었는데 결혼식에서도 외톨이. 진짜 수지 왕따설 이쯤 되면 소름 아니냐고. 그동안 계속 조용히 감춰졌던 수지 왕따설 이번엔 너무 티났잖아. 이건 루머가 아니라 정황이야. 대체 왜 수지한테만 연락 안 했을까? 불참. 초대 못 받은 거 아니야? 행복한 결혼식인데 누군가는 또 혼자였겠지. 수지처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지만 빠진 미쓰에이 결혼식 진짜 우연일까요? 미쓰에이 민 결혼식 근데 수지 혼자만 없었다. 지아도 왔고 페이도 왔는데 딱 수지만 빠졌다. 심지어 제이와이피 동기들 다 모였어. 조권 정진운 선예까지. 근데 수지 아예 언급도 없어. 그냥 아예 존재가 지워짐. 한때 미쓰에이의 얼굴이었는데 결혼식에서도 외톨이. 진짜 수지 왕따설 이쯤 되면 소름 아니냐고. 그동안 계속 조용히 감춰졌던 수지 왕따설 이번엔 너무 티났잖아. 이건 루머가 아니라 정황이야. 대체 왜 수지한테만 연락 안 했을까? 불참. 초대 못 받은 거 아니야? 행복한 결혼식인데 누군가는 또 혼자였겠지. 수지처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지만 빠진 미쓰에이 결혼식 진짜 우연일까요?